2층, 카고파 2층.
아까 거기 나 뚝 헤드 터지.
여기 2층. 아, 뭐라고 해야 돼? 여기쯤, 여기, 여기, 여기 파란색 핑 2층.
어.
거기서.
누가 여기 삼뚝을 이렇게 이쁘게 벗어놨지야?
<laughs>
<laughs>
움찌셨다.
저 사는 애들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정면에 소리, N 방향 소리.
아,
어? 어?
뭐.
아. 뭐야, 이게 왜 죽어? 존나 어이없네?
우리 사이좋게 있어요, 우리.
아, 존나.
옷도 똑같이 입고.
나 기절 2.
사이좋게 있어.
우리 한 명 죽겠다. 둘 다 기절 2예요. 아, 씨. 아, 이거 못 살릴 것 같은데?
얘 못 살린다. 두 명 다 못 살려. 두 명 다 못 살려. 한 명은 살릴 수 있어. 미안하다.
아니, 이거 오토바이, 이건 진짜 오바지.
죄송. 오마님 미안해요.
일부러 땜을 다 떠갔습니다.
야, 꼭,
날 살리지 말라고.
사람의 언덕에서 내려옵니다.
그 뒤쪽 클리어하고 올게.
일단 우리는 240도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차 사운드. 일로 온다.
어,
여기로 와요.
썼다, 썼다.
세기절. 뭐야? 아, 장전. 아, 형, 여기. 뭐야, 어딨어, 우리 팀. 아, 형. 오케이! 나이스. 다 컷.
세 번째다. 빨리.
내려요. 차 주차할게요. 저기 차 뒤집어져 있어. 조심, 여기. 차 주차할게. 쭉 들어가요. 차 온다. 오토바이.
발견.
들어왔어. 나이스. 나, 와, 킬 하나만 주지.
안 누른 돈이야,
나쁜 사람. 내가 기절시켰는데 나쁜 사람아. 줄게요.
또 하나, 또 하나.
왔다, 왔다, 왔다. 올라온다, 이제. 샷건 들고 올라와요. 샷건 들고 올라와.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둘, 둘, 둘. 나이스, 컷, all 컷.
킬, 한 명 kill. 올 거 아니야. 올게요.
또 하나, 또 하나.
왔다, 왔다, 왔다. 올라온다, 이제. 샷건 들고 올라와요. 샷건 들고 올라와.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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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이스, 컷, all 컷.
킬, 한 명 kill. 올 거 아니야.
집 왔을 거야, 파란색 핑집까지. 우리가 온 방향엔 안 보이거든? 얘 살짝 돌았나봐. 포친키 내부 싸우고 있고, 아직.
오케이, 확인.
포친키 내부 버려도 돼, 이거. 얘네는 어차피 죽어.
아, 사람 발견, 사람 발견. 30도, 30도, 30도. 버기 뒤집어져 있다. 길리 슈트.
확인, 확인.
얘부터 하고, 기절, ghillie suit, ghillie suit. 아, 뭐야, 카고파, 씨발. 카고파 엎드렸다. 아야, 살려줘. 카고파 엎드렸다. 버기 쪽, 버기 쪽, 버기 쪽 또 있다, 한 명. 나이스.
와, 다 nice, nice.
거기서, 왼쪽 나무, 왼쪽 나무. Ghillie suit, ghillie suit. 거기 기절하네. 기절한데, 거기.
하나 뛰었고.
고마워. Nice. Ghillie suit, last. Ghillie suit. Nice kill. 들어왔어.
바위, 바위, 바위 앞, 바위 앞, 바위 앞.
아, 아니야, 아니야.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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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바로 옆에.
바이 kill.
아니야, 아니야.
Ghillie suit kill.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내 바로 앞에 있었네.
길리 슈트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네, kill, kill, kill.
야, 뒤에 봐, 뒤에 봐.
학교에서 쏘는데?
형 앞에 다시아도 있다.
개 무섭네.
오, shit.
오.
뭐야, 뭐야, 뭐야.
쏜다, 쏜다, 쏜다.
안 돼, 제발. 옥상, 아파트, 옆에 아파트.
문 좀 봐줘. 바깥.
네. 뭐야, 뭐야, 여기 있잖아.
와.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아, 뭐야.
2층.
Nice. 걔 기절시키고 나 좀 살려줘요. 나 투기절.
개피.
나 투기절. 살려줘요.
한 대.
3명.
Nice.
두 대.
오케이. 아, 여기 밖에 있다, 밖에 있다.
두 명을 한 명씩
들어온다.
벽에 붙어 있어요. 벽에 붙어 있어요.
하면 kill. 오른쪽 문 봐줘.
한 대.
3명.
Nice.
두 대.
오케이. 아, 여기 밖에 있다, 밖에 있다.
두 명을 한 명씩
들어온다.
벽에 붙어 있어요. 벽에 붙어 있어요.
하면 kill. 오른쪽 문 봐줘, 오른쪽 문. 여기 말고.
볼게요. 그쪽 봐줘.
그 다음에 계단 한 명 봐.
내가 계단 볼게.
지금 붙어 있어, 붙어 있어. 문 옆에 붙어 있어. 와, 사이가.
살리는 중, 살리는 중.
오케이, 오케이. 어머 할게요.
아, 발견. 네, 우리 집 앞에서 붙었어.
오케이. Nice shot. 형 헤드 날라갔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 빨리 돌아야 돼.
야,
뒤로 돌던가 뭐 빨리 해야 돼.
나 치료해야 돼. 치료가 안 된다.
천천히.
약이 안 먹어져.
이거 마지막 자기장이죠?
어.
천천히. 8명, 술탄.
영광 형 되게 잘 돈 것 같은데.
나 나왔어. 여기 뒷문으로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컷.
오케이.
컷.
Nice. Last 둘.
이 위에, 위에, 위에.
옥상 있다, 옥상 있다. 옥상 있다, 옥상, 옥상, 옥상.
까비, 까비, 까비.
이거 V 누르고, V 누르고.
위에서, 낙하했다.
Nice.
하나 더, last.
V 누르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위에.
옥상, 옥상, 아직 옥상.
오케이.
옥상, 옥상, 오케이.
별로 뛰댕기네.
피 달았다, 쟤 피 달았다, 피 달았다. Nice.
Nice!
Nice.
Nice. 이거지. 이렇게.
근처에서 내리자.
뭐야?
아, 위에 쏜다, 위에서, 위에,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에 확인.
S 방향, S 있었거든, 방금. 뒤에 쏜다.
땅콩아 조심. 같이 들어가. 뭐야, 나 쏜다, 나 쏜다. 앞에. 땅콩 앞에. 오케이. 나이스.
기절, 기절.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내 쪽, 내 쪽. 사운드 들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래.
뭐야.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두 명, 두 명, 기절 사망이야, 기절 사망이야. 저 멀리 있다, 멀리, 멀리, 멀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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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컷.
아이, 또 누가 먹었어.
카고파 어디 갔어?
킬도 나,
탄 가져. 나 5mm 탄 없어.
오, 씨발.
쏜다. 아.
아. 야, 언덕.
아이고, 반대쪽, 반대쪽.
아, 가까워, 얘네. 가까워. 50, 30m 이네.
발견, 발견. 엎어졌다.
아씨.
몇 명 봤어?
바로, 바로 앞에. 근데 우리가 그쪽으로 가야 돼.
저 오른쪽으로 살짝 돌게요.
어머 해줄게. 딴 데 쏴준다, 딴 데 쏴준다, 두 명이야, 두 명.
저기서 맞는다, 쟤네. 예.
이거 바로 앞에도 있어. 땅콩아, 네 왼쪽에 바로 언덕. 그쪽.
오케이, 오케이.
그 언덕 뒤쪽.
나 들어가요?
기다려, 기다려.
땅꼬마랑.
여기 총알 들어왔다. 뒤에 쏜다. 수상각 조심. 거기 있었어, 거기 있었어.
기절.
마무리하세요, 마무리하세요. 나 어차피 못 먹어, 쟤 못 먹어.
아, 두 명 남았어, 얘 두 명 남았어.
나 어머 좀, 나 어머 좀.
S, S, S.
기절.
하나 더 있어, 영광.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오케이.
저 돌 쪽,
좀 더, 좀 더 앞.
또, 능선.
돌 쪽, 돌 쪽.
뒤에, 더 뒤에 돌?
좀 더 뒤에 돌.
바로, 이제 이쪽 방향, 이쪽 방향 맞아. 이쪽 방향 맞아. 근처, 근처.
나이스 컷, 나이스
킬.
다 컷, 다 컷, 다 컷.
컷, 나이스 컷. 도핑하고 뛸. 자리가 족같다, 이거.
저기 있다, 집에. SE, SE.
오케이.
쏜다.
왼쪽도 온다. N 방향, N 방향.
오케이, 오케이, 확인.
연락처는 니들도 뛰어야 되면서 왜 이렇게
개피, 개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싸대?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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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기종형 들어와야 돼, in.
나 in이야, 나 in이야. 납도, 내가 이거 이쪽 잡고 갈게.
오케이.
연막사 쪽에 이길 건다.
뒤에, 뒤에, 아까 로저 언덕 조심.
어, 있다.
여기 총알 들어왔는데?
아, 바로 앞에. 내 바로 앞에.
씨, 뭐 어디서.
다 백업 안 돼. 다 각자야, 지금.
Kill, kill, kill. 영광이 형 앞에 kill.
나이스. 오케이.
제가 잘랐어.
야, 나 기다려, 나 기다려, 기다려.
앞에 한 명 더 있어. 앞에 한 명 더 있어. 언덕, 언덕.
삼봉오리, 삼봉오리.
거기, 아, 바로 앞에.
그 방향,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사운드 난다.
보인다, 보인다.
오케이, 천천히. 5명.
나비.
제 바로 앞에, 제 바로 앞에. 삼뚝, 삼뚝.
Kill.
컷, 컷.
Last one, 천천히, 천천히.
바로 사망이었죠. 그러면 로족에서 한 명이 남았나?
아니, 그쪽 다 경기장 사망했는데 한 명 왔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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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발견! 240도, 나무.
아, 아까 카고팔 쏘던 애.
돌, 돌, 돌.
오케이.
카고팔 쏘던 애였다. 끝까지 나를 안 쳐다보네.
여기 엎어져 있어, 지금.
두 개 중에 어디야?
앞에, 앞에, 그냥 나무, 가운데 엎어져 있었어.
오케이. 내가 일단 총알 쏴볼게.
30초.
여기 말하는 거 맞아?
거기, 예, 거기, 그쪽이야, 그쪽이야. 어디 확실히요. 나무 뒤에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전기.
내가 일단 이쪽에서 압박 줄게, 계속.
압박 줘봐요. 오케이. 오케이. 형, in해야 돼. 내가 압박 줄게.
너 어머 하기 시작하면 갈게.
In했어, in했어. 나무.
보인다. 나무야, 나무.
천천히, 천천히.
앞에 붙었어, 돌로. 형, in했죠?
나왔어.
수류탄.
이냈어, 이냈어. 너 뒤야, 너 뒤야.
지나갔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바로 앞에 돌. 이 수류탄 지나갔어. 뒤에 조심.
야, 내가 좌측으로 나갈 테니까 우측 봐.
잠깐만요. Kill, kill!
밖에, 밖이야, 밖이야.
Nice!
쟤 전자기장 바뀌잖아, 아까.
Nice.
전자기장 바뀌네, 이 새끼.
Wow, 수고염! 여기 내린다.
오, 저 총 있는 것 같다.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Shotgun!
세 명 붙었다. 행님아, 미안. 한 명은 내한테 붙고, 한 명은 나 마무리하러 왔고, 아예 지나갔네. 한 명 아파트로.
어, 리시.
들어간다, 들어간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 나와줘요. 앞문, 앞문, 앞문.
아파트에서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내 앞에, 내 앞에. 땅꼬마 앞에. Shotgun, double barrel, double barrel.
아, 씨발. 아, 저 새끼.
아이고. Double barrel 2층 집 사이. 영광이 형 쪽, 영광이 형 쪽.
예, 장전 중. 아, 나 죽었다.
빨간 집 벽에 붙어있고.
나이샤, 와, 기종형 개쩔었다. 도 땅꼬마 살려야 돼, 형, 땅꼬마 살려야 돼.
나 살 수 있는 것 같거든.
형, 땅꼬마 살려야 돼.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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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디서, 어디서, 땅콩 어디,
문 열어 제끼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파밍하고. 나는 뒤졌어. 야, 땅꼬마 내가 너 살려줬어.
<laughs> 존나 웃겨.
오.
아, 첫 판부터.
이거 아무것도 없고. 온다, 온다. 에, 더블 방, 더블 방, 가까워, 가까워.
오케이. 발견.
와, 존나 잘 박았다. 와, 미쳤다. 와, 미쳤다. 한 명 남았다. 와, 올사망. 올사망, 올사망.
다 잡았어.
아니야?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와, 미쳤다. 땅꼬마가 잔틀판 뛴다. 네. 카고팔 한 발 맞았어요. 거기 이제 나무. 거기 한 발 맞았어. 카고팔. 한 발만 더. 한 발만 더. 기종형.
한 발.
오, 한 발 더. 와. 와, nice shot.
가, 가, 가.
또 뛴다, 형. 기종형. 아니, 종균이 형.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 발견.
연막. Nice shot. All cut, all cut. 미쳤다.
쟤 치료 중.
근데 쟤네는 안전지대거든.
움직인다, 움직인다.
Nice shot. Nice shot.
하나 기절.
Nice shot. 미쳤다. 17초. 이동해야 돼요. 조금씩.
애니에도 2명.
저거 마무리하고 이동해야 돼요. 한 명 또 뛴다, 거기.
또 뛴다, 또 뛴다.
아, 까비. 오, nice shot. All cut. 기종이 형 개쩐다. 왜 저래? 기종이 형 미쳤어요. 11명. 이제 안, 이 애니, 애니, 애니. 애니, 애니, 능선.
까비.
뒤.
아, 발견, 발견.
Nice shot!
기절.
땅꼬마. 안전지대 우리, 아, 그리고 안전지대 우리 쪽이에요.
니 위에서 내려올 텐데, 이거. 오른쪽이야, 오른쪽.
아, 위쪽 봤어요.
60, 75, 60, 75.
종균이 형이 봤는데 없었어. 일단 한 명이 위에를 포지션을 먹어줘야 되는데 먹어줄 수가 없네.
못 먹지.
나는 in, 나는 in.
저기 좋다, 좋다.
같이 있읍시다, 여기.
저기 밑에 더 기종이 형이 좀 위험해요.
이쪽끼리 싸운다, 아직.
네.
나 위에 보고 있어, 계속.
위에가 불안하네.
종균이 형 맞아.
예, 나 자리 비키게, 자리 비키게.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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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인가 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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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Nice
나이스,
Kill, kill, kill.
kill.
사망, 사망, 사망.
밑에 자리 한 명 잡고. 밑에도 좋아요. 다리 거기 언덕 있어서.
어, 오케이, 갈게. 내가 갈게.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밑에 잡았어요. 잡았어. Kill.
딱 물에 있다가 올라오는 애 있었어. 내가 바로, 바로 컷했어.
일단 한 명은 저기 N 봐줘야 돼. NW.
내가 M 봐줄게.
네, N 봐줘야 될 것 같아.
기절한 거 살렸나 보다. Kill이 안 들어와. <clears throat>
얘 어차피 존나 와야 돼.
두 명 남았어요, 형님. 아니, 세 명 남았구나. 죄송해요. 세 명.
3명 남았어.
이 방향이야. 2명 내지 3명.
아,
위쪽에 한 명 있을 것 같아.
smoke 핀다. 저기 있다.
보인다.
What? NE, NE. 그, E, E, E.
2, 2, 2. 2. Nice. Nice shot!
필.
한 명, 한 명. Last one.
아, 한 명.
저기 있다. 애니, 애니. Nice, nice. 죽었다. Nice, nice. 천천히.
Nice!
야, 미쳤다.
오빠 우리 망한 줄
또 싸움 터진다, 예.
야, 또 와, 또 와, 또 와. 같은 방향.
니은자 저기 1층에.
한 발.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Nice. 난 어딘지 안 보여.
둘 기절.
둘 기절.
Nice.
차 터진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차 터졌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뭐야. 나 왜 돌.
Nice. 아, 씨발. 아, 기절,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Nice. 거기 왼쪽으로 돌았어요. 왼쪽으로. 왼쪽에 돌에도 있고.
어딘지 알겠는데, 보여, 보여, 보여. 연막 깔아, 연막 깔아. 이거 천천히 해야 돼, 조금.
연막, 연막, 연막 좀, 연막. 아니, 아니, 우리 in이야, in이야.
연막이, 아유.
In이야, 우리 in. 주비 어디 쏘는 거야?
기절한 거 살릴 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S. 예.
브리핑 해줘야 돼.
예, 죄송해요. 너무 집중해가지고.
하나, kill. 이거 우리 언덕에 쏘던 애는 잡았어, 일단 하나.
Nice.
저 아래에 있다, 그리고.
확인.
돌 쪽에 있다, 이거. 아이고.
아, ping 찍어줄게.
나 쏜 건데, 이거? 나무, 나무, 그거.
Kill, 카구팔, 카구팔 한 대.
네, 105, 120. 두 대 맞추세요.
Kill,
야,
컷, 컷.
컷.
Nice, nice. 기절.
노란색 쪽에서 적 남았어. 노란색 쪽에서 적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노란색.
알겠어, 알겠어. 확인.
하나, 개피.
Nice.
야, 그쪽 조심해, 주비야. 그쪽 아래에 있어, 아래. 그, 보급상자 근처에 있어, 왼쪽. 보급상자 근처, 왼쪽 나무.
오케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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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Nice, nice. 정규장 nice.
조그만한 나무 말고 굵은 나무 있지, 왼쪽에. 보여, 지금?
예, 예, 예.
거기 있어. 3명 이상, 3명 이상.
헤드, 헤드 kill, 헤드 kill.
3명 이상, 3명 이상. 아래, 아래, 아래 봐, 아래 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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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까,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한 발.
뭐야.
뒤로 빠져야겠다.
뒤에, 뒤에. 앞에, 앞에, 앞에.
원 온다.
하나 기절.
한 명 헤드.
아래 있다. 아, 씨발, 존나 많다.
두 명 헤드.
하나,
두 명 헤드. 세 명 kill. 다 kill.
하나 더, 하나 더.
다 kill, 다 kill. 거기 다 kill. 오른쪽 조심, 오른쪽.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있어, 아직.
왼쪽 다, 아, 그래요?
쏘자, 쏘자, 봐봐.
왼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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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쪽에 있냐, 이쪽에 있냐.
예, 글로 갈게요.
왼쪽에 있다, 한 명.
왼쪽에 두 명 있어, 두 명. 쟤네가 끝이야.
두 명, 두 명, 두 명, 쟤 끝.
치료 중, 치료 중, 치료 중, 치료 중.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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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야, 나 카구팔 존나 잘 썼어. 세 명 다 죽였어.
우리 인이야, 쟤네 와야 돼. 천천히 하면 된다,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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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4대 2네?
Smoke.
또 먹어.
저쪽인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는 거야. 저기 있는 거야.
높은 지대 먹고 있어야겠다.
움직인다.
나무에 붙었다.
지금 딱 노ping에 있어요.
애들.
Nice.
Nice, 한 명.
그 옆에 나무, 옆에 나무.
어딘지 알아, 이거.
어디야, 어디? 가운데 나무?
저 연막나무요?
한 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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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헤드!
Nice.
아, nice.
헤드가 아니네?
존나 쫓아와, 씨발. 나 help 안 되냐, 이거?
우리 여기 있는데?
주비 여기 farming하고 있어봐.
<laughs> 아, 씨발, 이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주비 farming하고 있어봐.
<laughs> 두 명이 존나 아직도 이 새끼 farming 안 하고 쫓아와, 씨발.
차량을 뺏겨갖고 제가 차량을 쫓아가야 계속.
차량하고 미친 새끼들이야, 진짜, 이거.
난 이제 차량 사람 들려.
좋아, 좋아.
종균이 형 죽은 데 가봐야겠다. 저기 있다. 고라니. 차 타러 간다.
야, 프리모스켓 저기 있어.
헐.
쟀다! 권총이 내 죽였다. 형! 종균이 형! 야오! <laughs> 2kill?
아, 조용히 봐, 조용히 봐!
네.
아, 이 새끼 double barrel이네.
영화 시체 마주쳐야지.
Yes! 3kill.
와, 지렸다, 이거.
통과했어. 아, 우리 쏘는 거 아니야.
아.
지들끼리 싸운다, 지들끼리 싸운다. 아, 발견, 발견, 적 발견, 적 발견.
우리 쐈어, 우리 쐈어, 우리 쐈어, 우리 쐈어.
우리 맞다, 우리 맞아, 우리 맞아.
우리 차 쐈어요, 차 쐈어.
여기 in이야, in이야.
연막이 없어. 좆됐다.
차 엄폐, 차로 엄폐, 차로 엄폐.
차 터진다, 차 터진다. 차 터질 것 같아요.
내 새끼들아, 그만 쏴봐. 좀 더 올라가야겠다, 나.
Nice, 주비.
빨리 여기서 쏘면 그냥 죽어야겠다. 쟤네 잡아야지.
쟤네 다 개피.
주비가 하나 컷했어.
보인다, 보인다.
네, 하나 잡았어요.
아, 잠깐, 400 어디 갔어?
과연,
다 올라갔어요?
위에 있다. 언덕 위에. 언덕 위에 둘.
하나 컷?
Nice.
언덕 위에 둘. 이거 적 사운드야, 자동차.
Nice. 기종아. Nice. Last 한 명. 하늘색 쪽. 그쪽. 주비 맞아.
Kill, kill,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영광이한테, 오케이.
올라와.
오케이.
영광 그쪽으로 가면 있어.
다 죽였대요.
80쪽.
다 죽였다는데?
Farming 안 해?
내가
바로 앞에
Farming, farming.
2kill 했고, 주비가 1kill 했고.
있는데?
Farming하고 가요, 저희. 너무 거짓 farming이라.
Oh, yeah.
어, 저기 farming해도 되네? 야, 나도 가방, 가방하고 7mm 탄.
5mm.
제가 죽인 새끼 가방 3렙이었는데?
그니까.
어, 그게?
갑자기 이거, glory 갑자기 인생 역전 중입니다, 이거.
어딨어?
아니야, 한시 방향, 한시 방향.
영광아, 영광아, 상도덕으로 먹어라, 진짜, 영광아.
한시 방향.
나 드링크 하나도 없다, 나도.
와, 대박 사건.
아니, 형 좀 있어봐야죠.
영광아!
오, 오, yes. 오, yes, yes. Holy shit, yes. Oh my god.
야, 영광아, <laughs> 잠깐만.
요 시체는 못 봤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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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봤지?
아, 이거 봤어요? 이거 못 본 것 같은데?
영광이가 시체 3개 털었어.
아니요,
아니야, 영광아. 나 상도덕 있을 거라고 믿는다, 영광아.
저 먹은 게 없어요.
이거 가방 3렙이야, 여기?
아니요, 2렙이에요.
저 먹은 게 없습니다.
2렙이라 좋아, 난.
7개요? 아니, 드링크 많이 안 먹었는데, 난?
오케이, 나 하나면 됐어, 하나면 됐어, 하나면 됐어.
나 구급상자 하나도 없는데?
그래? 나도 하나인데, 지금? 쟤네 구급상자 하나도 없었다고?
어, 뭐야, 뭐야!
야, 쏜다, 쏜다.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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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일로 가면 안 돼.
그쪽에서 쏘는데?
아, 어떡해, 그럼. 나 지금 운전이 지금 족같은데.
내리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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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잠깐만요. 아, 내리지 마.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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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이 개새끼.
언덕에 달려온다.
올라갔어. 살짝 올라갔어.
32초.
32초.
야, 위치, 위야, 위야, 주비야, 위야, 위야, 위야.
올라갔어.
우리가 있던데, 우리가 있던데.
아, 오케이.
그쪽이야, 그쪽이야. 너 골로 가면 죽지. 아, 개새끼 저거 발목 붙잡고 늘어지네.
우리가 있던 데라고요?
그니까, 아니, 우리가 있던 창고 위로 올라갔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다.
해안가, 해안가.
Kill, kill, kill!
Nice. 바로 사망.
야, 거기, 야, 한 명, 한 명, 한 명, 다른 차, 다른.
여기 buggy 있어. Buggy 타고. 한 명 buggy 타고 가, buggy 타고 가. 뒤에 buggy 두 명이서 타고.
한 명 돌았다. 왼쪽으로 돌았다.
와, 씨발, AK 헤드 두 방 맞았어. Oh my. Holy 씨. 온다. 초밥집 옆에 붙었다. 초밥집 옆에 달린다, 달린다. 나이스야. 하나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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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초록색 쪽, 초록색 쪽.
Nice. 한 명 돌았다. 왼쪽으로 돌았다.
와, 씨발, AK 헤드 두 방 맞았어. Oh my. Holy 씨. 온다. 초밥집 옆에 붙었다. 초밥집 옆에 달린다, 달린다. 나이스야. 하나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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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초록색 쪽, 초록색 쪽.
Nice.
어?
왜?
뭐야?
앞에 사람 있다.
아, 나 이거 왜 샷건을 들었지? 아, 네?
주지야.
내가 왜 샷건을 들었지? <laughs>
몇 명이었어?
둘이야, 둘.
두 명.
물탱이가 없네, 아. 아, 나이스. 형 4배 있어요, 거기.
너 누구 거야? 다리 건너가야 되네? 차, 다리 건너가서 어떻게. 좀 맞더라도 여기로 돌아가야지. 뭐야? 움직여, 이 새끼야. 뭐야? 뭐야? 아!
좆대.
나 튕겼어!
에?
튕겼어.